아, 씨, 죽겠다. 와, 와, 다시는 안 먹어 진짜. 와, 아. 아, 살겠다. 아, 이제 살겠다.
아! 아! 아!
어떻게 오셨을까요? 2번 진료실로 안내해드릴게요.
어서 오세요. 왜 이래? 아, 좀 진정하세요, 환자분. 왜 이래? 약 오르는데? 아, 혀가 계속 그러는 거예요? 가만히 있어봐요. 이게. 아니, 잡아야 되니까 가만히. 아, 할지 말고. 아니, 가만히 있으라니까. 아니, 언제부터 그런 거예요? 아까 전에 위가 아파서 위장약을 먹었는데 혹시 그 위장약 볼 수 있어요? 이걸 드신 거예요? 이거 엘라스틴이잖아요.
제 혀가 왜 이러냐고요? 엘라스틴 했어요.
차원이 다른 찰랑거림 엘라스틴.
엘라스틴.
엘라스틴. 난 이렇게 할게.
엘라스틴.
이상한가?
그냥 해봐. 제 혀가 왜 이러냐고요? 엘라스틴 했어요. 이게 훨씬 나은 것 같아.
어떻게 오셨을까요?
다시 한번 찍어. 뒤에.
아니, 가만히 있어봐요. 왜 이래? 아니, 왜? 아이씨. 아이씨.
아, 씨발. 아, 씨발.
와. 아, 대단한데?
아, 야, 나, 아, 나도, 야, 너, 야, 왜 손가락이 매콤하냐, 너?
불닭 먹었어. 아.
그만, 그만.